선생님, 오늘 가는 곳은 호시노브랑코라고 해서 좀 오사카 이 간사이 안에서도 굉장히 좀, 좀 되게 비밀스러운, 아시는 분들만 아는 이런 단풍 명소라고 하는데 가보신 적 있으신지?
응. 없어.
부장님도 처음 들어보시나요?
처음 들어봤어.
음, 거의 한 삼 년 딱 됐죠? 지금?
뭐가?
요 단풍 보러 갔다 온 지. 예전에 민호, 민호의 영상 올린 지가 벌써 삼 년 됐더라고요.
그 삼 년이나 됐니? 그때는 단풍이 아니었지. 파랬잖아. <laughs>
스팟이 되게 유명하기는 한데 정말 아시는 분들만 아시는 그런 곳이라서 처음 가시는 분들이 한 이런 식으로 가는구나 라는 거를 좀 담았으면 좋겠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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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갔어야지.
역에서 내리셔서 한 시간 코스 걸어가는.
그거는 안 되고. <laughs> 그 역에서 내려서 정말 한 시간을 걸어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 거기가?
원래 그거 다 그쵸. 아, 버스가 있대요.
어.
버스가 있는데 그 하루에 두 대인가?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안 가고 내가 모르지, 진짜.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네, 간단하게 차를 타고 가서 어떤 곳인지 거기 지도도 있고 하니까 한번 보시면서 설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오늘 이 호시노브랑코라는 데를 나도 처음 가보지만 뭐 제가 아는 데가 아니라서 설명을 잘 못하겠지만 같이 한번 느껴보고 같이 한번 구경 한번 하러 가시죠. 갑시다. 거의 다 왔어. 이야, 좋네. 좋아. 오사카에 이런 데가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마스터입니다. 에, 오늘은 힐링을 좀 하러 호시노브랑코, 여기서 저랑 같이 한번, 저도 여기 오늘 처음 오는 곳이라서 여러분들하고 좀 힐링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아주 이쁜 곳이라고 하니까 오늘 같이 가서 저랑 같이 힐링 한번 해보시죠. 가시죠. 허, 여기가 호시노브랑코. 이게 오사카는 오사카야. 오사카의 카타노시라는 곳인데, 오사카에서 지금 차를 타고 한 삼십 분 정도 달려왔는데 이런 곳이네. 환장하겠네. 여기가 타나바타 덴세스는 하쇼노. 와, 이게 타나바타라는 게 칠월 칠석.
칠월 칠석.
<laughs> 견화직녀. <laughs> 칠월 칠석 타나바타의 전설의 발상지래요, 여기가. 그 발상지의 아마노가와라는 이제 아마노가와. 가자.
요, 요 한번 보세요.
뭐, 뭐.
오른쪽.
웃어! 삼십 분이나 올라가야 돼?
맞습니다.
진짜?
뭐 왔는데 가야지 그럼 어떡해.
삼십 분을 여기를 걸어 올라가라고? 삼십 분을, 와. 길을 이렇게, 와, 이쁘네. 이뻐. 야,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놔. 와, 이쁘다. 야, 저거네.
오.
저거. 저 다리 봤으니까 이제 내려가자. <laughs> 일로 갈래? 지름길로? 어. 빨리 가자. 일로 가면 영 점 사 킬로미터 십이 분이면 가는데, 여기로 가면은 일 킬로미터 이십오 분.
가파른 가파른 길이라는 거지.
가파른 거지, 이제. 자, 지금 여기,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은 쭉 평지 길이긴 하지만 여기까지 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지금 갈 길은 여기. 좀 가파르긴 하지만 지름길로 모험의 길, 모험의 길로 이렇게 가면은 금방 가니까 가자, 형님.
어, 지름길.
갑시다. 아, 아이씨.
이, 아, 빡신데? 호시노브랑코마다 이백 미터. 와, 와, 여기 아직 더 가야 되네. 영 점 팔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영 점 팔 킬로미터.
영 점 팔 킬로미터 팔백 미터.
어.
어, 갈만하지.
오사카 예, 미에켄 갔다 오셨죠?
<laughs> 아, 예, 갔다 왔어요.
저 그거 보고 어제 갔다 왔는데.
아, 진짜요?
네.
다녀오셨어요? 어?
팬 만나셨어?
한국에서 왔나 본데? 미에켄 갔다 왔다는데 어제.
이런 일이 종종 있으신 거예요, 요즘에?
많이 있어요. <laughs> 감사하지, 알아봐 주시니까. 아, 맞네. 여기가 호시노브랑코. 여기를 저 밑에 주차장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올라오면 되는데, 올라오는 길이 두 개가 있어서 좀 경사진 곳으로 우리는 모험의 길이라는 데 올라왔어요. 자, 그럼 내가 지금부터 저기를 한번 걸어갔다 와볼게. 어? 어때?
좋은데요?
<laughs> 잘 없으니까.
지금 여기 몇 미터예요?
여기가 이, 이, 이 다리 길이만 이백팔십 미터래요.
와.
갔다 오는데 얼마나 걸리겠니? 갔다 오는데 그럼 오백육십 미터니까 걸어서 정확하게 이 분 사십 초만 갔다 오겠다.
가실 겁니까?
갔다 올게요. 나 한번 걸어갔다 올 테니까 잘 한번 찍어줘봐. 어, 무섭다, 야. 뭔가 무서운데? 아, 좋다. 야,
오십 미터?
이 높이가 한 오십 미터 정도.
여기 제일 높은 데가 오십 미터가 된다고?
오십 미터 정도. 이게 한 오십 미터 되는 것 같은데? 저기가, 저, 저기가 제일, 오우, 씨, 무서워. <laughs> 진짜 이쁘다, 근데. 흔들리는 거 봐, 이거. 좌우, 위로. <laughs> 근데 정말 좋다.
어, 다 왔네. 이백팔십 미터? 길다, 길어. 길다, 길어. 이백팔십 미터는 이렇게 길었구나. 다 왔네. 이백팔십 미터. 기네, 길어. 어, 카타노 츠리바시 호시노브랑코. 귀엽네. 가자. 오늘도 오사사를 후원해주신 모두 부인님, 김동선님, 최현주님, 안경님, 씨더블유제이님, 이학수님, 마부장 간발해님, 고독한 수행자님, 해롱해롱 쿨쿨 방울님, 파생낚시님, 나다테 꼬꼬님, 박서진님, 에, 윤유리님, 투파스담님, 핑거스냅님, 홀리데이님, 정민혜님 항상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